안녕하세요. 휴대폰성지 옆커폰 김포구래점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저희가 개통 이력기기, 오픈박스 기기에 대해서 다뤄드렸는데요. 저희 매장에서도 의도치 않게 개통 이력기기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개통 이력기기를 절대로 속여 팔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 건은 결국에 저희가 이제 실수를 한 건이고, 그래서 저희도 사람이니까 이 개통 이력 단말기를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일단 책임 판매를 해야 되거든요. 그 과정을 저희가 어떻게 처리를 했었는지, 고객님께 정확히 고지드리고 저희가 정직하게 어떻게 처리했는지 그 관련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에피소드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이게 저희가 6월 2일 날 실제로 올렸던 포스팅입니다. 이 포스팅에 전체 과정과 내용이 전부 들어가 있고요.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치부잖아요. 이런 포스팅을 올린 걸 보고서 저 매장 불안하다 라고 생각해서 안 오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희는요, 이걸 차라리 속여 팔기보다 오히려 공개를 하자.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반면교사 삼자. 그리고 이러한 일이 발생했을 때 절대로 고객한테 속여 팔지 말자. 이런 다짐으로 포스팅을 했습니다. 매장에서 일어나는 저희 실수나 문제는 저희 치부라고 생각해서 숨길 수도 있죠. 근데 이렇게 모든 분들이 볼 수 있는 것에 작성한 이유, 저희가 같은 실수를 절대 반복하지 않겠다. 그리고 개통 이력 등의 문제가 있는 기기를 고객님들께 속여서 팔지 않기 위함입니다. 제가 용납도 안 되고요. 성격상 잠도 안 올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과 후속 조치들을 당당하게 오히려 밝혔다. 그리고 고객님께서 이 부분은 심판을 하시면 되는 부분이니까요. 오히려 믿음이 있으셔서 더 찾아오실 수 있는 거고, 저 매장 찝찝하다 하실 수 있는 거는 결국에 고객님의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 발생 과정. 하필이면 5월 31일, 즉 마지막 영업일이었고요. 토요일이었어요. 그리고 고객님께서 상당히 이제 척박한 시간에 오셨습니다. 전산이 20시까지거든요. 근데 19시 30분 정도 방문을 하셨고요. 물론 이제 전화로 상담하시고 오셨는데, 자, 사실 전산 마감이 임박해갖고 저희 입장에서도 상당히 급박했고요. 또 이제 토요일이다 보니까 그 다음날 일요일은 개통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개통이 안 나가면 이제 고객님께서 월요일까지 기다리셔야 되는 소요도 있었기 때문에 더 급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결론은 뭐 저희 핑계밖에 안 되고요.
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 문제 발생한 내용은 색상을 오인 개통했습니다. 기기는 맞았고요. 자, 문제 발생 및 확인 과정 다음과 같습니다. 자, 고객님 개통 상담 다 돼서 전자신청서를 접수를 했습니다. 원하시는 색상 용량이 이제 블랙 티타늄 256기가였거든요. 아이폰 16 프로였어요. 자, 마침 재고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동용량의 동조건이 화이트 티타늄도 저희가 재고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 건은 LGU 플러스로 통신사 이동이었거든요. 자, 우리 사장님께서 아이폰을 한 번도 사용해 보시지 않았어요. 저야 기계를 많이 알지만 사실 아이폰에 사장님 익숙하시지 않으시거든요. 결론은 블랙을 꺼냈어야 했는데 화이트 티타늄 박스를 꺼냈어요. 이 아이폰을 많이 써보신 분들은 이 박스 윗면에 아이폰 이 형상이 그려져 있거든요. 근데 저야 아이폰을 써본 사람이라서 이 화이트 티타늄 박스랑 블랙 티타늄 박스랑 이 위에 형상이 그려진 게 미세하게 다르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익숙하지 않으신 분은 이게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볼 수 있거든요. 이 과정에서 결론은 오인한 겁니다. 제가 바쁘고 또 마감 임박시다 보니 제대로 확인 안 했습니다. 어쨌든 저희 무조건 잘못이고요. 제가 매장에 같이 있으면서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중간 확인을 거치거든요. 근데 저도 이제 저는 그때 개통을 집어넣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마감 임박 시간에 또 동시 개통. 왜냐면 이 남자친구분 같이 오셨는데 그분도 SKT 기변으로 똑같은 아이폰 16 프로를 바꾸셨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SKT 개통을 또 하고 있었어요. 결국에 제가 중간 확인을 못했습니다. 신청서 작성 과정에서 우리 사장님은 결국에 전자 신청서 상에 화이트 티타늄 기기 일련 번호를 입력을 한 겁니다. 자, 이걸 어떻게 발견했냐? 저희가 항상 저희 매장에서는 이 박스 오픈 안 된 상태로 저희 매장 밖으로 내보내지 않습니다. 뭐 이전에 영상 말씀드린 오픈 박스, 개통 이렇게 이런 부분 때문에도 그런 부분이 발생시키지 않기 위해서 오픈 복싱 다 시켜서 세팅, 필름, 케이스, 뭐 데이터 옮기는 것까지 다 세팅해서 내보내거든요. 그 전에 고객님과 저와 상호 확인합니다. 이 기기가 맞는지 색상이 맞는지. 결론, 개통 완료 딱 사인 떠서 이게 이제 20시입니다. 정확하게 20시에 개통이 딱 돼서 전산은 이미 마감이 됐어요. 그래서 세팅하려고 꺼내는데 제가 딱 보니까 윗부분이 화이트 같아요. 뒤집어서 써보니까 아이폰은 이제 밑면에 세부 모델하고 용량이 써 있거든요. 자, 결론은 화이트 티타늄입니다.
제가 발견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최종 확인 과정에서 발견을 해서 기계는 다행히 개봉되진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특이사항, 20시에 개통이 됐잖아요. 그리고 토요일이었어요. 이런 경우에 바로 일단 이력단말기 남은 건 어쩔 수 없다 쳐요. 저희가 책임 판매하면 되는 거니까 책임지면 되는 부분인데, 고객님 입장에서 이제 불편하실 부분이 뭐냐면, 결론은 이제 개통된 기기에 유심 세팅을 못 하거든요. 근데 전산이 마감 안 됐으면 바로 개통 철회했으면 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재개통하면 돼요. 더군다나 근데 이 건은 전산이 마감돼서 정정 조치도 불가능했지만, 이게 기변 개통하고 통신사 이동 개통의 차이가 뭐냐면, 기변 개통은 그냥 개통 취소하고 다시 재개통하면 됩니다. 근데 통신사 이동의 경우에는요, KT에서 LG로 넘어왔잖아요. 그러니까 LG에서 다시 KT로 원대 복귀를 시켜야 됩니다. 원대 복귀 시켜서 KT 쪽으로 다시 원복을 시켜놓고, 그런 다음에 다시 통신사 이동 과정을 거쳐서 재개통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미 전산이 마감돼 버렸잖아요. 원래 기변 개통이어도 시간이 더 걸리는데 통신사 이동은 이 과정이 더 걸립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 다음날 일요일이에요. 뭔가 조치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죠. 그래서 뭐 다 당황했죠. 그때 뭐 교육생분도 계셨으니까. 근데 아마 일반적으로는 그냥 고객님 양해 잘 구하고 뭐 추가로 더 뭐 할인해 드리겠다 뭐 이렇게 꼬셔갖고 뭐 그대로 가려고 했어요. 왜냐면 이 개통 취소를 시키면요, 그 다음 특히 같은 날이면 크게 상관없는데 다른 날 이제 개통 취소 원복 이런 조치들이 수수료들이 나오거든요. 개통 취소 수수료라고 하는데, 즉 손해를 줄이는 방법으로 고객님께 이해를 시키는 방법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어쨌든 무조건 100% 저희 책임인데 그런 상황이 발생해서는 안 된다. 즉 고객의 불편을 최소화해야 되고, 고객님이 블랙을 또 커플폰으로 하시려고 하는데 화이트를 권해서 하는 게 맞냐라는 생각했고, 이런 사고 상황에서 조치는 과감해야 된다. 손해? 금액적 손해? 다 나중 문제입니다. 저는 제가 어떻게 과감한 조치를 했냐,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의 과감한 조치를 했습니다. 자, 일단 고객님께 양해 드리고, 일단 LGU 플러스 쪽으로 개통은 됐잖아요. 유심이, 새로운 유심이 개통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 유심을 활용해서 기존 기기, 원래 사용하시던 아이폰에 사용하실 수 있게 세팅을 해드렸어요. 일요일이 껴있으니까 어쨌든 전화 사용이 가능해야 되잖아요. 자, 그 다음 블랙 티타늄 기준 기기가 이제 재고가 또 있었죠. 그래서 원래 저희 원칙상에는 위배되지만 개봉을 바로 시켜드렸습니다. 왜? 또 나오셔야 되잖아요, 월요일날. 그래서 개봉해서, 자, 개봉한 순간 이미 저는 이제 제가 손해보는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지금 우리가 잘못했는데 금전적 손해 100만원, 200만원? 저는 최악은 그냥 해당 기기 제가 안 와서 전시용으로도 쓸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은 256기가 프로니까 169만 4천원 제가 안는 겁니다. 자, 어쨌든 필름 및 케이스 작업까지 원래 개통 당시 정상적 개통 기준으로 모두 완료 처리해서 보냈습니다. 고객님께서 불편할 수 있는 사항 모두를 배제했죠. 과감하게 개봉했습니다. 자, 그래서 고객님 양해 구했고 월요일 출근과 동시에 기존 개통건은 개통 처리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원통신사 원복을 조치를 했고, 원통신사 원복 완료 후에 바로 통신사 이동 조치해서 해당 단말기로 개통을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최종 이상 유무 확인하고 제가 직접 고객님께 갔어요. 여기가 구래동인데요. 고객님 풍무동 거주십니다. 그래서 직접 제가 찾아가서 뵙고 양해 말씀 드렸고, 지금 또 제가 이 포스팅을 작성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물론 여기에 개인정보는 없지만 해당 포스팅에 대해서 동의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왜냐, 이유는 반면교사 삼기 위해서다. 그래서 동의 받았고요. 오히려 고객님께서 저희를 걱정해 주시더라고요. 손해보신 거 아니냐, 그냥 화이트로 할 걸 그랬다. 근데 제가 용납이 안 돼요. 그래서 어쨌든 고객님 기준으로는요, 전혀, 물론 시간을 손해보시고 불편함 없으셨다고 하면 거짓말이죠. 근데 어쨌든 본인이 원하시는 기기, 원하시는 통신사 기기 사용할 수 있게 조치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뭐가 문제냐? 이제 개통 이력이 남거든요. 개통 이력 남은 기기, 바로 이 아이폰16 프로 화이트 티타늄 기기가 남게 됐죠. 자, 개봉이 됐던 화이트 티타늄 기기는 개봉은 안 했어요. 개통이 됐는데 괜찮을 수 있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엄밀히 말하면 이거 전산에 들어가서 해당 일련 번호는 개통 이력 기기입니다. 제가 다뤘던 이 이력 단말기. 가개통 기기보다는 훨씬 안전하죠. 개통됐다가 취소됐고 어차피 오픈도 안 된 거니까. 근데 어쨌든 이거 아시면 고객님들 입장에서 찝찝하죠. 저 같아도 찝찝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위에 모든 과정을 남긴 거고요. 자, 개통 취소된 기기, 이력 단말기 속여 파는 것도 있을 겁니다. 고객님께서 지금 저번 포스팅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력 단말기라는 용어 자체를 처음 들어보신 분이 태반이에요. 저희 고객님들 상담해보면 모르세요. 조회해보시지 않는 이상 아실 수가 없어요. 미개봉이니까 더더욱 의심 안 하죠. 저도 사람이니까 유혹 있었습니다. 저도 사람이에요. 아무리 내가 정직하고 내가 아무리 뚝심 있는 군인 출신이어도 손해 엄청나게 발생합니다. 제가 이제 정산 받아보니까 대략 개통 취소 수수료부터 시작해갖고 약 25만 원 정도 손해를 봤습니다. 그러니까 유혹 있죠. 그러나 용납도 안 되고요. 한 번 그렇게 하면 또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했고, 우리가 현재 김포 옆커폰 중 오픈 이래 계속 1등 유지하고 있습니다. 1등의 품격은 이런 상황에 발생했을 때 과감한 조치, 그리고 절대 기만하면 안 된다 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간 다녀가셨던 많은 고객님께 했던 다짐과 말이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미련하게도 또 정직을 택했습니다. 해당 기기는 자, 개통 이력기기로 결국에 고지해서 판매를 했습니다. 이 포스팅 작성하는 중에 고객님 한 분 문의가 왔어요. 마침 또 아이폰 16 프로 256 화이트였고요. 고객님께서 이제 가족분 선물로 구매를 하시는데 LG유플러스 기기 변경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기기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정확하게 고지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판매한 조건은 저희가 마진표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무마진으로 판매했습니다. 무마진으로 하겠다 하니까 고객님께서 다른 분한테 절대 팔지 마라, 내가 사겠다 라고 하셔서 이 포스팅 당시에는 오고 계시는 중이었고 바로 오셔서 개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일련 번호 제가 공개를 했습니다. 아예. 뒤에 요 0, 000 요 세 자리만 처리를 했어요. 왜? 악용 소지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력 단말기를 속여서 팔지 않았고 정확하게 고지해서 판매했고, 자, 이 건을 반면교사 삼아서 그 이후에 약 2개월 반 정도가 지났거든요. 확인 시스템을 2중 3중으로 계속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자, 저희가 이력 단말기를 이런 경우에 저희가 실수한 부분에서 저희가 과정을 알고 있는 부분에서 판매한 적은 있지만 고객님한테 충분히 모든 고지하고 팔았고요. 이런 경우가 아닌 이상 저희는 이력 단말기를 들여와서 절대로 판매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해당 사안은 제 전반 운영을 책임지는 공동대표인 제 책임입니다. 자, 실수도 잘못도 저희는 확실하게 인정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찝찝하시면, 네? 저희 매장 뭐 안 오시는 거지만 오히려 이 부분을 믿어주시면 더 열심히 잘 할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당시 이제 흔히 말하는 개통사고라고도 할 수 있는 건데 시간도 손해보고 솔직히 스트레스도 받으셨을 텐데 오히려 화 한 번 안 내시고 정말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계속 괜찮다고 해주신 고객님께도 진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립니다. 자, 이 포스팅이 제가 이제 개통 이력 단말기 판매 완료 후에 올렸던 포스팅이거든요. 자, 정확히 6월 2일 그 이후 시간. 자, 개통 이력 발생기기 판매 완료됐다. 그래서 이 포스팅에도 그 해당 사고 문제 관련한 포스팅 링크를 함께 남겨드렸습니다. 시리얼 넘버까지 모두 공개를 했었기 때문에.
자, 어쨌든 저희는 모든 과정을 다 공개했고 인증까지 완료했습니다. 고객님께서 오히려 개통 이력 단말기였지만 혜택을 또, 왜냐면 무마진 개통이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원래 기본으로 해드리는 케이스 필름 충전기 다 서비스 해드렸기 때문에 오히려 고객님 입장에서 싸게 사셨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솔직히 좀 진짜 죄송했어요. 이력 단말기를 굳이 얘기해가지고 이제 판매를 한다는 게. 근데 어쨌든 한 20만원 이상 저렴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무조건 이거 본인이 사시겠다. 심지어는 뭐였냐면 128기가 원하셨거든요. 아이폰 16 프로 화이트 128기가 원하셨는데 128과 256기가의 차액이 15만 4천원이거든요. 근데 그 날짜 정책 기준으로 판매가가 약 20만원 이상 좀 저렴했기 때문에 오히려 256을 가져가시는데 부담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고객님께서 구매를 잘 해가셨고 저희 고객님으로 저희가 계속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구매해 주신 고객님도 상당히 어떻게 보면 찝찝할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구매해 주셔서 감사했고, 모든 과정은 이게 어떻게 개통 이력기가 되는데 모든 과정을 저희가 포스팅에 올렸듯이 고객님께도 모두 설명을 다 드린 부분입니다. 자, 결론. 저희는 이런 부분이 발생해도 정직하게 판매할 거고요. 지금까지는 안 일어났는데 하다 보면 사실 또 일어날 수도 있는 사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원칙 이력 단말기 오픈박스는 팔지 않는다는데 어떻게 보면 원칙을 저버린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정말 실수한 부분, 이런 부분에서 확실한 책임을 지고 문제가 있는 기기는 앞으로도 취급하지 않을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이상입니다. 옆커폰 김포구래점이었습니다.